자, 10강 2번 길거리 음식, 그래서 street food라는 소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sales of street food. 자, 그래서 거리 음식의 판매는 제가 핵심 소재죠. 자, is widespread, 널리 퍼졌다. 널리 퍼진 형태이다까지 보어로 갔네요. 자, 널리 퍼진, 에서 형용사가 뒤에 나오는 명사 수식의 형용사를 썼고요. 자, 형태인데 of self-employment는 스스로 고용이란 말이 자영업에. 자, for the poor에서 the가 붙고 뒤에 보통 추상명사 poor people이 되죠. 이렇게. 자, 한번 가난한 사람들과 otherwise는 그렇지 않다면은 뭐냐면 자영업자가 아니더라면, 그래서 if not의 느낌으로 들어가요. 자, unemployed 고용이 되어지지 않은 과거분사 수동, 뒤에 나오는 뒤에는 뭐 people이 생략됐지만 people 이렇게 생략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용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자, in cities 도시인데, 자, in developing은 발전 중이니까 개발도상국이 되겠죠. 개발도상국 나라에서. 그러니까 특히 뭐 개발도상국에서 많이 볼 수가 있다. 자, it requires. 자, 그러면 여기서는 거리 음식들은 요구하는데 상대적으로 자, basic 그러면 기초적인 기술을 뭐 특히 뭐 셰프의 기술이 필요하다 이런 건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작은 양의 capital은 자본을. 자, 그리고 아까 it이 단수니까 해서 1번에 S, 그다음 2번에도 S 병렬 구조로 제공해 주는데 거리 음식들이 자, vendor의 가족들에게. 그래서도 provide A with B로 썼죠. 가족에게 뭘 제공하냐면 reasonable 뭐 괜찮은 합리적인 수입을 준다. 자, 이 뭐 길거리 음식 사업은 자, also provides 제공해 주는데 음식의 안전성을 to 어디에다 urban poor에게. 그래서 the urban이 the poor이에요, 사실. 그래서 poor people의 뜻입니다. 도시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 하면은 판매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사 먹는 사람들도 싸게 먹을 수 있다 이런 느낌이죠. 자, who는 이 가난한 사람들은 may not have 아마도 가지지 않아요. asset 자산인데 자, prepare 준비할 그들 자신의 음식을. 자, 그 다음 it has been estimated that에서 가주어 진주어로 가고 있고요. 자, 현재 완료 플러스 수동으로 갔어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추정되어지다의 수동. 자, 이것은 추정되어 왔는데 자, in India alone. 자, 인도 혼자만 봤을 때도 자, there are 다시 복수. 자, more than 1 million이니까 100만, 1000만이죠. 그러면 1000만 이상의 거리의 vendor들이, 그래서 there are 유도부사 복수. 자, 거리의 상인들이 있고 그리고 몇몇의 연구들은 say 말하는데 that이 목적어 생략됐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그러면 they 자, 이러한 거리 vendor들이 자, 상인들이 구성되는데 약 2%의 자, 인구를 자, of major 주요 대도시에 굉장히 많단 말이죠. 자, 아까 전에 우리가 개발 도상국을 봤다면 여기서는 developed가 나와서 여기서는 그런 뭐 하지만은 안 들어갔지만 자, 그러면 선진국에서는 비교 대조하는 거죠. 자, 푸드카트, 음식 카트들과 그리고 트럭들이 자, can be 될 수가 있는데 뭐가 돼요? 저 보어로 게이트웨이 관문이 될 수가 있어요. 자, for 뭐를 위해서 trained chef 훈련을 받은 셰프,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는 게이트웨이 그러면 입장 입구가 될 수 있단 말이죠. 기회 창. 자, who는 또 chefs 사람으로 잡았고요. Who 복수죠. 그래서 chefs do not have resources 자원을 가지지 못했는데 어떤 자원? 형용사용법으로 시작할. 자, brick and mortar에서는 이것도 잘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brick and mortar는 원래 벽돌과 모르타르죠. 뭐 회반죽 이런 건데 벽돌을 쌓아 올린 실제 건물을 말해요.
그래서 brick and mortar 뒤에 뭐 school도 나올 수가 있죠. 뭐 online school이랑 우리가 뭐 실제 학교를 비교할 때, 자, online school and 뭐 vs 자, brick and mortar school 이런 식으로 실제 외형을 가진 이런 뜻이에요. 자, 한번 식당들을 시작하기 전에. 자, 그래서 여기서는 쉬운 주제. 자, 그래서 길거리 음식. 그래서 개발도상국과 선진국에서도 둘 다 잘 볼 수 있었다. Street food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